그냥 가면 되나? 참가? 어! 이거 배그랑 똑같아요? 어려워? 아니 존버 없어? 존버 없고 오케이. 캐주얼한 배틀로얄입니다. 캐주얼해? 똑같으면 숨참기 그런 거 다 있지? 어, 바로 시작해? 어, 똑같네. 플라잉, 머갈. <laughs> 배그 초창기 생각난다. 어. 이것도 일 등 치킨입니까? 한번 가볼까? 다른 플레이어들을 모두 제거하세요. 해제해주마. 섬에 내리자. 보통 이런 데서 빨리 내리면 돼. 어떻게 내리지? 낙하! 이런 식으로. 여기가 거긴가? 공장? 좀 세 보인다. 한번 가볼게요. 너무 간만이네 이런 류. 너무 간만이고요. 꺼져. 내려오는 애 볼 수 있나? 자, 기본 머리통을 으깹니다. 일단 빠르게. 템 어딨어? 나 뭔지, 뭔지 모르겠 다 먹어요. 총이 없네? 빠꾸? 아이씨, 마네킹 왜 이렇게 세? 사람 있다. 먹어. 어? 나는 무기 없어. 스페이스 killcam 보기. Killcam. <laughs> 좀비인 줄 알겠다. 아, 뭐야 이거. 무기 없어. 아, 오케이 오케이 어, 오케이 오케이. 필링 알았어요. <laughs> 아, 오케이. 음, 일 등 하러 간다. 어. 아, 칼 던지기도 있어요? 아, 그래? 음. 칼이 없잖아 근데. 일 인칭이네. 그러고 보니까 삼 인칭 안 되죠 배그처럼. 아, 사람들 잘한다. 배그하다 와서인지 잘해요 이렇게. 학교네요. 빨리 떨어져서 총 먹고 때려. 아, 뭐야? 어, 됐다. 총. 아, 지붕이 없어요 여기는? 이런 젠장. 저놈이 먹었을 거 아니야. 어, 뭐야? 아, 이게 던지는 거구나. 아, 오케이. 응? 못 집네 다시. 다 초보들밖에 없어가지고 일 등 할 수 있어. 오토바이. 그렇지, 운전. 오, 삼 인칭. 오, 뭐야? 여기 박스에 자리 변경, N 내리기, 경적. 아니 뭐야? 아니 뭐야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뒤에 하면 뒤에 사람도 탑니다. 아, 뭐야?
아니, 왜 이렇게 주, 금방 죽어? 타면 안 되나? 오토바이는? 존버맨이네. 야, 뭐야? 프로인가? 왜 이렇게 잘 쏴? 아니, 뭐 지나가는 거 다 맞추냐? 한 명은 죽이고 싶은디. 어, 목표 일 킬로 바꿉니다. <laughs> 자, 천천히 자기장 타고 갈게요. 천천히.
보급품 패키지 투하한다.
아니, 왜 이렇게 잘 쏴? 아, 소리 사플 들었네. 아, 사배율 때문에 졌구나. 아, 나 원래 잘하는데? 어? 좀 잘하는데 왜 이러지? 일단 일 킬을 해야 돼. 한 명도 못 죽였어 지금까지. 그냥 고라니에요, 고라니. 아, 일 킬을 못했어 지금. 어, 뭐야? 아니, 올라가죠? 기계인간들인가? 이게 올라가죠요? 야, 점프력 개쩌네. 아, 올라가죠? 음, 옥상 초보죠? 옥상 가는 사람들. 이리 와, 너. 이리 와. 존 간다, 이리 와. 이리 와. 먹어가리? 먹, 먹어가리? 먹어가리? 먹, 먹어가리, 오라. 오라. 왜 안 죽어? 왜 안 죽어? 오케이. 바로 배제 완료. 주먹 싸우면 안 져요. 뭐야, 이거. 아씨, 뭐야. 아, 힐인 줄? 여기 매우 위험. 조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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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아, 깜짝이야. 사람이잖아! 왜 이렇게 많지? 시체가? 내가 마지막에 왔나? 상자가 됐다. 어떻게 먹어요? 템 어떻게 먹어? 처음 죽여봤어. <laughs> 이거 어떻게? 어? 숨어있다가 언덕에 숨어있자. 집 안은 좀 위험해. 아, 왜 이렇게 잘 피해, 이놈. 숨어? 막 뛰어다니네. 애들 겁이 없다. 어, 뭐 지나갔어. 뭐지? 날 못 봤어. 호구야. 벌집 피자 간다. 아! <laughs> 배제 완료. 좋았어. 진지 좋아요. 진지공수 좋아. 진지 좋구요. 어이, 뭐야 이런 젠장. 아씨. 아니, 키가 잘못 눌렀다. 조졌다.
알린다. 추후 붕괴가 예상된다.
아, 잘못 눌렀다.
안전지대로 재배치하라.
고개 기우는 게 이 번이잖아. 배그에서 이 누르다가 슈단 던졌어. 십일 분 남았지. 일 분. 천천히 갑니다. 천천히. 바로 코앞이에요 저는.
뭐야? 새우를 먹어주세요. Get! 능내 사냥 완료? 고블린 보이? 놀랐잖아 고블린. 선빵 치는데 왜 못 잡아? 내 앞에 있나? 사람이야 이거? 어, 돌이었고. 약진 앞으로. 흑! 나 봤어? 못 봤지? 호구죠? 못 봤죠? 봤냐? 봤냐? 못 봤죠? 목격자 제거? 아이, 에임 조졌다 이거. 나 죽었다. 어떡하지? 붕대질하고 뛰어. 런! 은폐물로. 흠!
알린다. 추후 붕괴가 예상된다.
흠!
안전지대로 재배치하라.
흠! 조졌다. 살려줘 제발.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흔들려? 비겁자람 두려움에 잠식되어 임무를 저버리는 사람이다. 킬캠 보자. 아, 그냥 고란이었네. 와, 진짜 못 쏜 애였는데 고란이었네 그냥. 아, 엄폐물이 없어가지고 바위까지 가고 갔는데 고란이었네. 적응해서 빨리 잡자. 이런 거 빠르게 딱 붙이고 이런 식으로 한번 킬이에요. 연습 안 했으면 너 죽었어. 한 명 컷. 넌 이미 죽어있어. 내가 죽였어요 아까. 자, 두 명 컷. 실전에 죽었죠? 두 명 컷. 자, 세 명 컷. 네 명 컷. 네 명 컷. 오케이. 죽이고 뒤로 빡 치고 간다. 이런 스토리. 음. 음, 한 사 킬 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사 킬이야. 문제는 자빠지면 이게 얼, 앞이 아예 안 보여. 원래 이런가?
훈련은 끝났다. 일할 시간이다.
앞이 안 보여요. 설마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니겠지? 여기 숨어 있어가지고 저 탄내 잡을까? 그거 나빠 보이진 않아. 멍청이가 올 거란 말이지. 는 제가 먼저 갑니다 그냥. 부스트는 없나? 없네. 이게 보트죠? 좋았어. 야, 보트 있다. 한번 타보자. 오케이, 조종. 오, 헬기도 있대. 헬기 타보고 싶어. 아니, 나는 만나면 죽이려 했는데 안 보여, 애들이. 애들이 안 보여요. 나는 농작물에 기어다니는 지렁이다. 어? 왜 안 가죠? 만나는 사람 없겠지. 안전해. 매우 안전. 커피 한 잔 마시고. 긴장되는구만.
추후 붕괴가 예상된다.
아니, 이런 조졌다.
표시된 안전지대로 이동하라.
자기장 존마 게임이야. 왜 이렇게 멀어? 뛰어야 돼 지금부터. 차가 없어서. 자기장 존마 게임입니다. 완전 멀리 있어. 누가 있다. 한 명 발견. 아, 조졌네. 이동.
아니 이런, 아니 뭐야? 아니 내가 먼저 쐈는데 왜 안 죽어? 안 맞았나봐. 아, 갑바가 없어가지고 템발 게임이네. 무기가 좋네 게다가. 아, 오케이 알았어. 음. 머리 맞고 죽었다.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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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 죽었어요. 음. 아, 요런 느낌? 요런 필링? 음. 한 대도 못 맞추다니. 보여줄게, 기다려. 간디 메타로 십구 등. 어? 어? 버그인가? 안 맞았어? 어? 아, 버그네. 대부분은 버그예요, 대부분은. 음. 그럼 제가 오늘 외주 뛰고 와가지고 체력이 좀 딸려서 그래. 아, 대충 이런 느낌이다. 요런 요런 느낌. 음. 아이씨, 마네킹 왜 이렇게 세? 먹어. 아, 뭐야?
보급품 패키지 투하한다.
야!